네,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5장 1절로 11절 말씀. 네, 오늘은 신령한 그리스도인의 삶 세 번째 시간으로 성령시대의 주관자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받기 원합니다. 소제목으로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의 본질이라는 소제목을 가지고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그 헌금 사건이죠. 저는 성경에 여러 가지 이해 못할 사건들이 많이 있지만 그중 하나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표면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오늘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요, 자신의 소유를 팔아다가 그것을 사도들에게 드렸다고요. 그리고 이 재산을 가지고 당시에 초대교회가 그랬던 것처럼 가난한 자들과 함께 나누고 구제하고 교회를 세우는 일을 위해서 써주세요 하고 이 예물을 드렸어요. 그런데 느닷없이 예물을 드렸는데 너는 하나님을 속였다. 그리고는 베드로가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책망하더니 그냥 그 자리에서 죽어버렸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헌금을 하고 죽었어요. 여러분, 헌금 조심하세요. 예? 아나니아와 삽비라는요, 헌금을 안 했으면 안 죽었어요. 이게 표면적으로 나타난 이 사건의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 이 내용이 이해가 되세요? 아니, 죽이려면 헌금을 안 한 놈들을 잡아서 죽여야지. 헌금을 하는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를 왜 죽여요? 이해가 되세요? 저는 도무지 이 내용이 납득이 안 돼요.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이게 뭐지? 왜 그러지? 아니, 헌금을 안 한 사람도 있는데 헌금을 한 사람을 죽여? 그것도 헌금을, 이 사람은 그냥 일반적인 헌금을 한 게 아니라 11조나 우리가 주일날 드리는 그런 헌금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자기 재산을 팔아서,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까지 예물을 드렸단 말이에요. 예? 하나님께 드렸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그런 사람을 죽였어. 납득이 됩니까? 전혀 납득이 안 돼요. 이거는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초대교회에 수많은 사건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건들은 다 다 기록에서 제외가 되었는데 오히려 이 사건이 오늘 본문에 등장을 해요. 자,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아나니아와 이 삽비라 부부를 통해서 무엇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려고 하시는가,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의 참된 본질이 무엇인가 하는 부분을 오늘 함께 생각해 보고 우리가 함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 바로 전에 사도행전 4장 마지막 부분에 사도 바울과 함께 선교여행을 떠났던 사람 바나바가 자신의 소유를 팔아다가 사도들 발 앞에 다 갖다 줍니다. 이 사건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이제 새로운 동기부여가 되기 시작했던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바나바의 이러한 사건에 바로 이어서 오늘 사도행전 5장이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죠? 사도행전 5장의 배경이 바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바나바의 그 하나님 앞에 드린 그 제물, 바로 거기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감동을 함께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바나바처럼 자신의 소유와 재산을 팔아다가 사도들 발 앞에 다 가지고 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몸된 교회 안에서의 참된 영적인 선행은 이렇게 파급력이 큽니다. 확산되집니다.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기도가 확산되어지고, 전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전도가 확산되어지고, 봉사하는 일을 통해서 봉사가 확산되어지고, 헌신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헌신이 확산되어지는 이런 것을 선한 영향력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선한 영향력. 이 바나바의 헌신이 선한 영향력이 되어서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마음을 동하게 한 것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이 바나바를 통해서 은혜를 받게 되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마음속에 성령이 역사하셨어요. 당시 초대교회의 그런 분위기를 누가 만들었어요? 사도들이 만들었어요? 아닙니다. 누가 만들었어요? 예, 오순절날 임했던 성령에 의해서 그런 분위기들이 조성이 되어졌던 거예요. 그래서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그 성령이 조성하신 분위기에 따라서 저들이 소유를 팔아서 사도들 앞에 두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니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잘했어요, 못했어요? 잘했죠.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이, 대부분의 성도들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그렇게 했으니까 잘한 겁니다. 자, 잘했는데 1절부터 보겠습니다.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았어요. 뭐 하려고? 헌금을 하려고. 근데 2절이 이제 문제가 된 거예요. 2절이 문제가 됐습니다. 빨간 것이 그 값에서, 그러니까 소유를 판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얼마를 감췄어요.
근데 아나니아만 안 게 아니라 누구도 알았어요? 그 아내도 알더라. 이게 문제예요. 여러분, 남편이 그릇된 길을 가면 아내가 제동을 걸어야 됩니다. 또 아내가 그릇된 길을 가면 남편이 제동을 걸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부창부수라고 여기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똑같았어요. 똑같이 감동을 받아서 똑같이 재물을 팔았는데 똑같이 마음에 아우 이거 다 갖다 바치는 건 좀 아까운데, 그래서 거기에 얼마를 감춰놓은 것을 아내도 알았지만 그것을 문제를 삼지 않았어요. 바로 최초에 아담과 하와가 그랬던 것처럼 아담이 하와를 견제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하와가 아담을 견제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부부가, 그 가정이 망한 거예요. 여러분, 성령 안에서 깨어있는 아내, 성령 안에서 깨어있는 남편은 그러하지 못한 아내와 남편에게 자극이 되어야 됩니다. 저는요, 제가 그릇된 일을 행하려고 할 때마다 정말 지나칠 정도로 자극이 되는 아내가 있습니다. 그건 뭘 말하냐면 정말 영 안에서 깨어서 내 남편이 옳은 말을 하고 내 남편이 바른 길을 가고 내 남편이 바르게 행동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조심스럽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보, 화내지 말고 들으세요. 무슨 말을 또 하려고 그래요? 지금 그 일 혹시 기도하시고 진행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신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기도응답을 받고 그 일을 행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만약에 그게 아니면 다시 한번 재고하고 좀 기다려보면 좋겠어요. 꼭 그렇게 얘기해요. 여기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이런 서로 간에 영적인 격려도 좋지만 영적인 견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그 일을 감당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똑같이 부창부수로 부부가 함께 죽는, 함께 망하는 그런 비극적 사건이 여기 일어나게 된 겁니다. 자, 3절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여기에 있습니다. 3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그러니까 이것은 헌금의 일부분을 가져온 게 문제가 아니고 그 헌금의 일부분을 가져오게 되어진 동기가 뭐였다는 거예요? 사탄이 내 마음에 가득하여. 즉 다시 말해서 사탄에 의해서 그 생각과 마음이 지배를 당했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인 겁니다.
그리고 사탄이 내 마음에 가득하여 결과적으로 어떤 일을 벌어졌어요? 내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다. 이 사도 베드로가 아나니아와 삽비라, 특별히 이 아나니아를 책망하는 것은, 이놈! 재산의 절반을 어디다 숨겼어? 재산의 일부를 네가 떼먹고 왔구나. 이 못된 놈! 재산의 얼마를 다 팔았는데 다 안 바치고 얼마 일부분만 바쳤다고 지금 그거를 지금 베드로 사도가 책망하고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사건의 본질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헌금의 일부를 떼먹었다는 데가 문제가 된 것이 아니라 헌금의 일부분을 왜 떼먹게 되었는가 하는 그 떼먹게 되는 행동의 동기를 문제 삼은 거예요. 그 동기가 무엇이었어요? 그 생각이 처음에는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는 일들이 벌어졌어요. 왜? 왜 육체로 마쳤어요? 사탄의 그 개입을 막지를 못했어요. 사탄이 그 마음에 주는 생각들을 그가 거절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처음 재물을 팔아다가 하나님께 드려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했을 때 성령의 감동을 받았어요. 근데 그 순간, 아, 근데 너무 이거 다는 많은데 좀 절반만 갖다 드릴까? 라고 생각할 때 그 아나니아는 뭐를 생각했어야 되냐면, 이 마음이 하나님 성령이 주시는 생각이야, 아니면 사탄이 나를 유혹하고 미혹하기 위해서 사탄이 주는 생각이야, 이거를 분별했어야 되는 거예요. 즉 아나니아의 잘못은 재산의 일부를 떼먹은 것이 잘못이 아니에요. 그게 왜 잘못입니까? 자기 재산인데 그게 왜 잘못이겠어요? 자, 보세요. 4절에서 베드로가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 베드로가 아나니아에게 말할 때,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었더냐? 네 땅이야. 네 땅이니까 네 마음대로 할 권리가 있어. 그 땅을 안 팔아도 네 것이고 팔아도 네 것이고 판 돈을 네가 얼마를 써도 어떻게 써도 다 그 네 권리니까 그건 죄가 되지 않아. 그건 문제가 안 되는 거야. 베드로 사도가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판 값에 얼마를 지금 하나님께 드렸느냐, 이 문제를 가지고 지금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추궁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습니까? 이해가 되시겠어요? 여러분, 이것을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걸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어? 내가 재산을 하나님 앞에 처음 얼마를 드리려고 했다가 아, 이거 좀 아깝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거기에 일부를 떼먹고 하나님께 헌금을 드렸다? 이놈 하나님께서 도둑질했다? 이런 차원이 아닌 겁니다. 문제는 성령의 인도를 받고 시작했던 그 일이 중간에 사탄이 개입이 되었어요. 그의 생각과 마음에 다른 생각을 먹도록 사탄이 역사했을 때 아나니아가, 아, 이게 성령의 음성이야? 사탄의 음성이야? 하고 이것을 분별했어야 되는데 이걸 분별하지 않고, 그래, 뭐 어차피 아까 베드로가 말한 대로 뭐 내 재산에 내가 일부를 드리겠다는데 누가 그걸 문제 삼고 있어? 문제 삼을 게 없죠. 어느 누구도 그걸 문제 삼으면 또 안 되죠. 내가 처음에 1,000만 원 드리려고 생각했다가 뭐 그냥 500만 원 드리지. 그렇게 마음을 먹었다고 해서 그걸 누가 문제 삼겠어요? 문제 되어지지도 않아요. 그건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러나 문제가 뭐냐? 1,000만 원에서 500만 원으로 생각이 바뀐 이유가 뭐냐 말이에요. 바뀐 이유가 뭐냐 말이에요. 성령이 주신 마음에서 사탄이 준 마음을 견제하지 못한 거죠. 이게 문제가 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요, 내가 어떤 행동을 해도 다 용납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왜? 나의 권리가 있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우리는 율법으로부터 자유해졌습니다. 법으로부터 자유해졌기 때문에 과거 구약에 무엇은 하라 무엇은 하지 말라는 이런 율법적인 조항들, 이 율법적인 이러한 조문들이 더 이상 우리를 통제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에 의해서 우리가 판단받지 않고 그런 것들을 우리 행동 규칙이나 그런 것들을 나의 행동 준칙이나 행동 원리로 삼지 않아도 되는 우리는 자유인들입니다. 새벽 예배를 드리든지 안 드리든지, 주일 예배를 드리든지 안 드리든지, 십일조를 드리든지 안 드리든지, 그건 여러분들이 자유예요. 내가 새벽기도 안 드리고 새벽에 잠이 부족해서 잠을 자겠다는데 그걸 누가 11 삼겠어요? 내가 십일조를 안 드리고 내 마음대로 내가 그냥 나는 십일조가 아니라 난 헌금만 하겠다라고 결정했다고 해서 누가 그걸 문제로 삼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가지고 문제를 삼는다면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건 율법적인 교회예요. 율법적인 목사예요. 율법적인 성도들이에요. 오늘 우리는 은혜와 진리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율법에 의해서 통제를 받지 않습니다. 율법으로 인해서 우리의 행동 양식을, 행동 원칙을, 준칙을 세우지 않습니다. 자, 그러나 성령 시대에 우리가 한 가지 깨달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율법의 통제를 받지 않지만 그 행동을 할 때 내 마음속에서 성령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더냐, 내가 성령의 음성을 듣고 지금 행동하고 있느냐, 성령의 음성 앞에 내가 반응하고 있느냐, 이것이 성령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갖춰야 될 자세란 말입니다. 이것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의 본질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새벽기도를 하던 사람이 새벽기도를 안 하기 시작했어요. 상관없다니까요. 새벽기도 할 때 너무 힘들었어. 쉬니까 어유 건강에도 좋고 좋은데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문제는 그렇게 결정할 때 그가 과연 주님과 깊이 교통하면서 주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이 내 마음에 주시는 마음에 따라서 그런 결정을 내렸느냐는 겁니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실을 분리하지 못하면 여러분들은 이 성령 시대가 무슨 시대인지를 전혀 이해를 못해요.
그냥 나는 율법으로부터 자유해졌다. 나는 이제 구약시대를 살지 않고 새 언약 시대를 살기 때문에 율법으로부터 자유해져서 이제 주님이 주시는 자유 가운데 산다. 맞다니까요? 그걸 누가 문제 삼을 사람이 없다니까요? 그러나 문제를 삼고 계신 분이 계세요. 누구요? 성령. 성령시대의 주관자, 성령시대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속에 역사하셔서 우리의 행동을 이끌어 가시는 그 성령께서는 용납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뭘 용납하지 않아요? 행동이 바뀐 걸 용납하지 않는 게 아니라 당신의 음성을 듣지 않고 행동하는 그 일을 용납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네 마음대로 할 수 없었더냐? 할 수 있었잖아. 근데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탄에게 마음을 빼앗겼단 말이죠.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에게로라. 잘 들으세요. 성령을 속이는 사람들, 성령의 음성을 듣지 않는 사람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는 사람들은 결국 누구의 인도를 안 받는 사람이에요? 성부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인도를 안 받는 것처럼 지금 성령 시대는 성령의 인도를 안 받는 사람이 하나님을 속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를 안 받는 거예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다, 그 말입니다. 이게 본질이에요. 지금 이게 동급인 거예요. 성령이 주시는 생각과 마음이 그냥 하면 좋고 안 해도 뭐 상관없는 거지. 왜? 그리스도 안에서 난 자유하니까. 이렇게 생각하지 못하도록 지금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을 통해서 지금 본보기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어떤 본보기? 네가 성령을 속였다. 이건 성령을 속인 것은 누구를 속인 것이다? 하나님을 속인 것이다. 그래서 이 성령 시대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행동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무시하고 성령님을 무시하고 네 마음대로 사탄의 생각에 놀아났기 때문에 너는 죽어! 이게 바로 본보기가 된 거예요. 즉 성령 시대가 어떤 시대인가를 무게감 있게 경종을 일으키기 위한 사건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입니다. 즉 성령 시대가 그저 단순히 영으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속에 역사하는 시대라고 잘못 생각할까 봐 그렇지 않다. 성부 시대에 하나님이 주관하셨던 것처럼, 성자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께서 주관하셨던 것처럼 성령 시대는 성령이 주관하는 시대다. 그러므로 성령의 음성을 들어야 되고 성령의 음성을 따르는 것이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고 성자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다. 바로 이 사실을 명백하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저들에게 경종을 일으키는 사건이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에서 이것을 놓쳐버리면 오늘 우리는 성령 시대를 어리석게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성령의 음성에 주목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그것은 나에게 어떤 구체성이 없거든.
어떤 구체성이 없으니까 성령의 음성을 뭐 어떻게 받다가 보면 받을 수도 있는 거고, 뭐 못 받으면 못 받아도 상관없지. 왜? 어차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해졌으니까. 더 이상 율법이 나를 통제할 수 없으니까. 율법이 나를 죄를 정할 수가 없으니까. 난 율법으로부터 자유해졌으니까. 주님 안에서 은혜와 진리 가운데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어. 바로 이것이 전형적으로 우리가 성령 시대를 오해하고 곡해해서 잘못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바로 그런 일이 벌어질까 봐, 바로 그런 일이 벌어질까 봐 초대교회에 서둘러서 하나님께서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을 통해서 저들에게 경종을 일으켰다고 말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 아내도 똑같아요. 8절에 아내가 남편이 죽은지 모르고 들어왔을 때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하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똑같아요. 예, 그것뿐입니다. 그래서 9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똑같이 얘기합니다. 아내하고 남편에게 다른 잣대를 대지 않아요. 똑같아요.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아내나 남편이나 어떻게 똑같냐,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주의 영, 성령이죠. 왜 주의 영을 시험하려고 그러냐 말이에요. 오순절날 임한 성령의 시대는 바로 성부시대에 하나님이 주관했던 주관자, 성자시대에 예수님이 주관했던 주관자, 이제는 성령시대는 성령시대를 주관하는 자가 누구다? 성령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저들이 피부로 깨닫고 삶의 현장에서 깨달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본보기의 사건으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성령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을 통해서 나는 지금 성령의 음성을 듣고 있는가? 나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는가? 나는 성령이 나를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가고 있는가? 이것이 성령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제일 중요한 문제예요. 주일 성수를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십일조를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기도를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하고 싶은 대로 하시라니까요. 다만 우리는 이제 율법 때문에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으로 오셨다가 이제는 우리 안으로 그 하나님이 들어오셔서 나를 주관하시고 이끄시는 당신의 생각을 우리의 생각 속에 말하십니다. 당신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 속에 말하십니다. 당신의 소망과 당신의 뜻을 우리 안에 두셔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소원을 두고 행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이 내 안에서, 내 생각 속에서, 오늘 내 마음 안에서 당신의 소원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속에 무엇을 해야 될 것들을 자극하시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될 것을 경계하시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성령 시대를 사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